예, 안녕하십니까. 제가 지금 심시티를 할 겁니다. 우! 오락하자! 자, 자, 여러분 지금 같이 할 건데요. 이게 최대한 사람이 많으면 재밌어. 어떤 맵으로 하지? 최대한 많은 분이 해야 되니까 어... 이 맵으로 하자. 다음 광역 이름 짓기. 어... 콩콩 광역시. 좋아. 공공광역. 여러분도 한번 참여해보세요. 있으신 분들은 뭐 참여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지형 선택. 예, 바람, 수도. 이게 광, 저는 오늘 무슨 도시를 지을 거냐? 제가 범죄자를 육성할 겁니다. 범죄자를 육성해서 수출할 거예요. 다른 사람한테 폐 많이 끼치라고. 자, 어딨냐? 여기가 좋겠는데? 여기. 저는 이런 게 없는 게 좋거든요. 석탄, 광물 이런 거 없어도 저는 잘하기 때문에 여기가 좋겠는데? 아닌가? 여기? 여기로 하자. 운영. 지금은 광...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다시. 자, 여러분 침착하세요. 저는 메인 메뉴로 가면 치울 수 있을 겁니다. 다시 다시. 여기였죠? 자, 운영. 자, 침착하세요, 여러분. 다시. 자, 침착하세요, 여러분. 다시. 야, 잠깐만, 이거 왜 이러냐? 내가 뭐 잘못했냐? 어, 어, 잠깐만요. 제발요. 왜 안 되는 거지? 자, 여러분, 망했습니다. 지금 참여 게임이 말, 아, 그렇습니까? 자, 자, 기다려. 저는 이런 위기 상황에 대처 할 수 있습니다. 아마도요. 이거 어, 어, 어떻게 해야 되지? 큰일 났습니다.
야, 취소 그만해. 야! 야, 엄마! 잠깐만, 내, 내 예상은 이게 아닌데, 나는 지금쯤이면 이미 광역시를 만들고 지금 막 게임하고 있었을, 막 도로 깔고 막 그러고 있어야 되는데 내가 왜 이러고 있지? 이거 눌러야 되나? 아닌데. 게임 이어하기. 다 버려. 다 버려. 생성. 그래, 이걸로 하, 이걸로 해보자. 생성. 여기였죠. 자, 제발 만들어지세요. 제발. 와우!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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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좋아. 작전대로입니다. 제, 제 작전대로예요. 원래 이렇게 한번, 한번 이렇게 미끄러지는 모습 보여줘야, 아, 인간적이구나, 저분은 인간이었구나, 저분은 휴먼이었구나 하는 그런 게 있거든요. 여러분, 그 뭔가 뭔지 아시죠? 행운의 로마 카지노. 싫어, 안 할 거야. 도시의 명, 싫어. 싫어. 자, 이제 안 뜨겠지? 음, 됐어, 됐어. 자, 광역시명은 콩콩 광역시입니다. 네, 알아서 들어오세요. 여러분, 저는 말리지 않겠습니다. 도시를 연결하세요. 새 도시의 취임을 축한 걸 축하합니다. 그렇습니다. 저는 고수기 때문에 이런 거 뭐 잘하거든요. 처음에는 이쪽쯤에, 잠깐만, 잠깐만, 아, 취소. 이렇게. 여기 왜 언덕이 졌냐? 잠깐만. 여기는, 여기는 지금 중앙 도로가 될 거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도로를 찍어줘야 돼요. 잠깐만, 돈이 부족해? 그럼 쫄보니까 이 정도만. 사장님은 쇼핑 중? 기다려봐, 엄마. 자, 도로는 항상 간결하게, 아시죠? 자, 이렇게, 이렇게. 아니야, 이렇게, 여러분, 이렇게 대각선으로 짓게 되면은 안 됩니다. 취소를 해주자.
확대를 해서 여기쯤에 직각으로, 직각으로 해주셔야 돼요. 직각을 하게 되면 건물이 더 많이 들겠죠? 이렇게 해주고 여기도 이렇게 교통이 편리하라고 이렇게 하고 이제 주거구역을 딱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게 또 심시티를 하다 보면은 이게 하시는 분들은 공감하시겠지만 이게 도로의 아트, 이게 영혼, 예술의 영혼이 갑자기 발동되거든요. 진짜로. 이게 거짓말 같지만 진짜입니다, 여러분. 믿기시지 않죠? 아니, 전 믿는데. 그렇다고요. 자, 다시. 아니야. 잠깐만, 취소. 취소를 하고. 왜, 왜, 왜? 돈, 돈 없다고? 자, 여러분. 인생은 대출이죠. 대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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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급박하게 돈을 땡겨 써도 저는 어차피 나중에 떼부자가 될 거기 때문에 상관이 없, 상관이 없거든요. 자, 여기까지 하고 여기서 제발요. 다리를 이어주세요. 뭔가 이상해. 됐어. 저렇게 해놔. 자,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 사이에 다시 도로. 어, 여기, 여기, 여기. 그리고 다시 주거 공간 다시 설치하고. 전기가 부족합니다. 여기에 제가 알기로 우선 수도를 깔아주고, 우선 제가 알기로 여기에 석유가 나거든요. 석유, 보건, 어, 하수, 기름이 어딨냐? 교육, 방사능, 기차, 뭐 있지? 토양오염, 공기오염. 여기 있다. 석탄. 석탄 조금 있고, 기-, 광물 조금 있고. 잠깐만, 내가 여기다 이걸 지원.
바람은 많이 부나? 바람. 바람. 바람도 많이 안 부는데? 나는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러면은 이걸 써야겠는데? 여기 조금 있는 거. 바람이 여기 있으면 안 되는데. 바람이 위로 불면은 아, 안 되는데. 바람이 위쪽으로 불면은 여기 바로 위에 있는 여기 있죠, 여기. 여기에 있는 사람들이 병에 걸릴 확률이 굉장히 높거든요. 아, 나 너무 잘하는데. 잠, 잠깐만, 나 너무 잘해. 아무튼 그러면 저는 친환경적인 범죄자 도시를 육성하겠습니다. 친환경적인 범죄자 도시를 위해서면, 자, 어쩔 수 없다. 됐어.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자, 됐습니다. 이러면 시간 가면 알아서 해주겠죠? 빠르게. 잠깐만, 나 삼천 원 남았는데? 자, 저는 파산 위기고요. 살려주세요. 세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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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금! 구청, 구청, 구청 어딨어? 구청, 구청 어디서 있지? 아, 여기, 여긴가? 아닌데? 어디, 어디였죠? 그래, 이거야. 구청을 지으면 사람들이 또 좋아하거든요. 봐봐. 아! 구청이에요! 하면서 막 개 좋아하거든. 그리고 도시를 건설했으니 이름을 지어주세요. 범죄자 육성 시티. 좋았어. 세금 다 때려. 좋아. 좋아, 좋아. 세율이 너무 높습니다. 낮추는 것을 고려해보세요. 시끄러워. 투자한 게 얼만데 우선 뜯어먹어야지. 자, 이쯤 되면 이 얘네들도 저희도 일하고 싶어요! 저희도 일해주세요! 하면서 막 하거든요. 상당히 귀찮습니다. 그러기 전에 이렇게 일자리를 배출해주시면 애들이 상당히 좋아합니다. 자, 여기 풍력발전기 돌아가시는 거 보이시죠? 얘는 왜 이래, 얘 혼자. 야, 너 왜 그래? 도시에 전기를 공급 중.
자, 세금이 너무 높습니다. 시끄러워. 안 높아, 안 높아. 바가지 씌울 거야, 바가지. 아직도 전기가 없어서 짜증남. 내가 전기를 이렇게 지었는데, 내가 전기를 이렇게 지었는데 짜증이 난다고? 전기지도. 뭐가 전기가 없어, 이 돼지야. 다 있구만. 아직도 전기가 없다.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이거. 자, 그리고 산업단지는 우선 길부터 깔고, 공기가 위쪽으로 돌기 때문에 여기 위쪽에다 지어주셔야 되거든요. 야, 뭐냐, 도, 도로가 왜 이래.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도 해주시고, 또 이렇게도 해주시고. 산업단지. 바람이 이렇게도 위로 돌죠. 여러분도 공장 공기 맞으시면 굉장히 싫어하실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근처에 이렇게 또, 어? 도, 주거구역 설정해주고, 다시 도로 아트. 됐어. 됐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너무 멋있어. 대충 해도 아이들 알아서 여기 잘 살아요. 걱정 마세요. 봐봐. 보시면 좋다고 살고 있잖아, 얘네들. 보세요. 눌러보면은 우리는 많이 속을 끌고 있습니다 하면서 막 서핑할 장소. 맞아, 하수처리도 만들어야 되는구나. 잠깐만. 하수처리장을 여기로 하자. 여기, 여기, 여기. 좀 구석진데. 얘네들이 먹고 사는 똥이거든, 똥? 이거, 이거 갈색, 갈색들. 더러워 죽겠네. 안 봐. 자, 보건. 병원도 이게 긍정적인 효과를 불어넣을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중심부 쪽에. 시몰레온이 부족. 저기요? 세금. 돈 내놔!